캠핑 많이 하네 여기.
아이, 똥냄새.
아, 이렇게 똥냄새가 나는데 여기서 캠핑을 한다고?
왼쪽에 밭, 밭이 있어서.
마늘에다가 똥냄새에다가 섞여갖고 완전히.
마늘 똥냄새.
아, 똥냄새만 아니면 진짜 행복할 것 같아.
<laughs>
아니, 이렇게 똥냄새 많이 난 적 없었던 것 같아, 투어 다니면서. 안 그래? 뭐냐 이건 또. 안 가냐, 왜, 왜 이러냐 얘는 또.
여기 사진 찍으라고 해놓은 데잖아, 날개. 어이, 우리 할머니 무슨 인형인 줄 알았네.
나도.
와, 땀에 뭐, 고구마 캔다. 캠핑카 문화.
와, 야, 야!
<laughs>
<laughs>
분계 해수욕장 폐장 안내. 어, 이분은 뭐 하시는 거지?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구십 미터 앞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.
야, 진짜 한가하다.
십칠 시 십 분.
저희는 이제 아, 목포로 튀어나왔습니다. 목포로 튀어나와서 오늘은 이번에는 회가 드시고 싶으시다는 몽스께서 <laughs> 회를 먹으러 회를, 회를 특별히 좋은 회를 드시고 싶으시다고.
저번처럼 들어왔다 바로 나올 수. 졸라 비싼데?
아, 네. 오늘의 횟집은 여기입니다. 회 가거도 이바다, 이바돔 감자탕은 뭔가? 두 명입니다.
다 나온 거야?
아, 이렇게 어, 드디어 우리 굴비 먹네?
굴비. 여기서 먹고 있습니다. 굴비.
아니, 배를 어디서 타냐고 물어보는데 갑자기 배를 왜 타?
넘어가.
아니, 배를 왜 타냐니. 거기 전용도로인데.
보니까 막 넘어다니더만.
저 너랑 나랑 계속 그 유혹에 오면서 이걸 이걸 타?
응. 이거를 그냥 벌금 걸리면 벌금 내고 그냥 넘어가는 게 남는 장사인가 이러면서. 응. 걔네들 다 먹잖아. 탕입니다. 와, 회를 남겼어요. 몽스께서 회를 남겼습니다. 와,
내 배를 찍었어야 되는데. 찍지 마!
오늘 어떠셨습니까?
아, 아주 좋았어요.
에, 오늘, 오늘 만족했나요?
응?
오늘 만족하셨습니까?
십 점 만점 팔 점.
와, 훌륭한데? 팔 점이면? 우와.